아, 여기 유명한 찐빵집이래요.
아게만쥬.
아, 만주. 근데 줄이 어디야? 아,
그냥 달라고 하면 되나 봐요. 목소리 크면 돼.
나 목소리 다 큰데. <laughs> 카레? 카레 저 애 위에 있는 거 맞지?
네.
카레 먹는데요. 야끼 몬자? 뒤에서 뭐야, 야끼 몬자라는데?
아, 여기 몬자 맛도 있어요.
어. 아, 뭐하고 뭐 샀어?
카레랑 몬자.
이제 어디서 먹어야 돼? 야, 우리 어디 여기서 먹어야 되는데?
여기서 먹어요?
어.
여기서 다 써서 먹는다.
어, 먹자.
우리도
여기. 오케이. 자, 한 입 드셔보시고. 오, 카레?
오,
이게 그거.
몬자?
몬자?
몬자.
오, 근데 카레 생각처럼, 카레, 완전 부드러워.
카레 생각?
부드러워요?
장난 아님.
뜯어.
맛있어, 맛있어. 찐빵이 아니네.
어머, 어머, 너무 커.
가져가!
아!
야, 선물 놔줘야지, 마. 자, 아, 뜨거워, 뜨거워, 먹어, 먹어, 먹어.
아, 뜨거워!
맛있다.
뭐야, 맛있다.
안 먹는다며! <laughs>
맛있다. 와.
이렇게 맛있다고 강조했어야지.
찐빵이라고 해서.
응, 나도.
아, 만주.
어.
어, 카레.
카레.
카레 뭐라고요?
카레, 야끼, 아니. 뭐?
여기요. <laughs> 뭐?
카레가 더 맛있어.
어, 자, 카레, 카레. 카레. 아,
진짜 진하다. 맛있어, 맛있어.
와, 미쳤다. 맛있다. 뭐야, 이게 찐빵 아니잖아. 야, 이 겉에가 완전 바삭하다. 이 겉에가 완전 바삭해. 이게 완전 맛있네, 나는. 와.
카레 맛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.
지금 혼자 지금 셀카 삼매경이야, 지금 얘 뭐야.
저기 뭐 달렸다.
<laughs> 응, 가보자. 자, 여기 아사쿠사 있는 여기 푸드트럭 한번.
치킨도 있어.
와, 장난 아니네. 와. 아니, 저쪽으로 구경하게. 어? 야, 소요 있다. 뭐야, 이거는? 아, 뭐라고?
베이비 카스테라.
나 타코야끼 먹고 싶어. 아, 이거 좀 보고요. <laughs> 지금 방향을 잃었어.
와, 탕후루예요, 탕후루.
<laughs> 푸리티.